송도 해양 약 일억만 년 전에 생성된 파도치는 기암절벽, 바다 위에 정박된 노박지의 아기자기한 선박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하구 역사에서는 아름다운 부산 남항을 한눈에 감상하며 케이블카를 가장 가깝게 바라보는 개인 테라스 전망대와 싱그러운 소나무 숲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풍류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또 역사 앞 거북선으로 이어진 구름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바다 위를 걷는 자유를 만끽해보시기 바랍니다. 항구 역사에서는 살아있는 듯한 공룡을 만나볼 수 있는 다이노 어드벤처와 소중한 추억을 보관하는 모멘토 캡슐 등 다양한 테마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정관과 이어진 암남공원과 송도 용봉의 상쾌함과 남항의 시원한 풍광도 파노라마로 기암절벽, 바다 위에 정박된 노박지의 아기자기한 선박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.
충분해.
하구 역사에서는 아름다운 부산 남항을 한눈에 감상하며 케이블카를 가장 가깝게 바라보는 개인 테라스 전망대와 싱그러운 소나무 숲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풍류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.
요 기둥 두 개가 해양수산부에 월, 연, 여기 육천만 원인가 돼.
또 역사 앞 거북선으로 이어진 구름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바다 위를 걷는 자유를 만끽해보시기 바랍니다.
요 기둥 세 개.
항구 역사에서는 살아있는 듯한 공룡을 만나볼 수 있는 다이노 어드벤처와 소중한 추억을 보관하는 모멘토 캡슐 등 다양한 테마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.
케이블카는 목뽑기 제일 좋아. 음. 길고 구경도 할 게 있고.
정자와 이어진 암남공원과 송도 용봉 구름다리를 통해 숲속의 상쾌함과 남항의 시원한 풍광도 파노라마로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송도 해상 케이블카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